다 먹었어. 아, 맛있다. 다 먹어버렸대. 야, 좀 부족한 것 같은. 다리 세 개가 아니야? 얘 이제 거의 좀 마술사가 좀 됐대. 근데 아주 우리한테도 아주 큰, 멀리 있어서 좀 그랬지만 우리 사람한테도 아주 큰, 거인보다도 큰 그 운석이었는데 그걸 얘 조그만 얘가 마법으로 해낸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하나씩. 얘는
근데
근데 진짜
번개를 더 강하게 해주는 약도 내가 넣었대.
그러니까 다 먹었거든? 그런데 이번엔 좀 배불러서 다 먹지 못했대. 들기 마법 했거든.
먹고 싶을 때 또 먹어.
건강해진 다음. 응, 내가 건강해진 다음 애니메이션 또 지금 보고 있어. 다시 책 읽어주는 이루신. HP라이 페셀플라이 미는 LPG1 엘프로 들어가 HPT 애틀플라이프를 열어 마법을 여는데 그 마법이 1 더하기 1이 되는 그 엄청난 기술이 발달하는데 그건 아무도 모른다고 한다. 이 기술을 배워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준 사람이 있으면 당장 뛰어올 수 있을까? 삐비 이상 삐비 칙 이런 마법의 책도 다 있나. 다시 접어. 책 접었다. 난 이 마법을 찾으러 갈 수가 없네. 내일 수업, 내일 수업, 내일 수업, 내일 수업을 안 하네? 그때 가야겠다. 내일 수업, 내일 수업, 내일 수업, 오늘 수업 안 하는 날. 지금 찾으러 가볼까? 이쪽, 응? 저쪽? 어? 지도가 있네? 지도가 어디 있지? 지도, 지도! 이 아주 큰 지도. 여기 있네. 이 정도면 읽기 마법으로 할 수 있지. 투. 이제 얘는 저번에 많이 배우긴 해가지고 날 수 있어. 얘도 날 수 있어. 이제 마법으로. 읽기 마법!
난 그것보다 더 강한 보스, 베이키를 갖고 있었대. 난 그것보다 더 강한 걸 갖고 있어.
루아야, 이제 그거 별 모아둔 거 이제 부셔.
아니면 다 못 부셔. 저기 있군.
돋보기만 남았대. 하지만 나한테는 더 중요한 게 있어. 보스 메이션이야.
제일 강한
보스 메이션은
보스 맨션보다 더 강한 걸 난 알아. 하지만 넌 몰라. 보스 맨션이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맞아.
어디 있는 거야, 진짜.
보스 메이션.
없고. 마법력이 다 됐어.
그렇지만 짠할래.
왜?
나나나나.
그랬더니 엄청 멀리까지 와버렸어. 어? 이거 음식 흘렸다. 이거 부오다. 야, 그 시각. 야, 너는 바로 옆에, 바로 저쪽에 있었거든? 근데 옆에 무슨 작은 돌이 있었는데, 하지만 넌 그쪽에 안드로메이션이 있다는 걸 넌 모르고 있어.
맞아.
갑자기 제가 이쪽에 안드로메이션이 있다고 알려줬대, 얘가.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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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내가 딱 마법의 손으로 만지려고 하니까 갑자기 네가 뛰쳐 들어왔대.
Fake space!
그건 동시에 말하는 순간 동시에 만졌대. 이걸 갑자기 봉인돼 있던 이게 풀렸대. 후, 물약 같았대. 슈 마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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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유통기한 지난 거 아닙니다. 뿅. 호야. 비비비. 갑자기 그랬더니 이 돌멩이가 갑자기 번쩍 빛났대. 하더니 갑자기 후 태풍 끝.
근데 우리 주변에 태풍이 있었는데 우리만 딱 살 수 있었대. 얘가 우리 곁에 있어가지고 우리만 살 수 있었대.
맞아.
다른 사람들 다 태풍에 휘말려 가고 있어. 우리는 태풍의 눈이라고 불리는 한가운데 태풍의 눈에 와 있는 거야.
맞아.
나 이제 안드로메이션이 진짜 강해져가지고 선생님도 이제 갈 수 있었대. 나도 이제 휴가다 하면서 선생님은 휴가를 떠났다는 내용입니다. 끝.
아니, 이야기 아니잖아. 놀이잖아.
딩동댕동 농담입니다.
아이씨.
자, 여러분 이제 씻으러 갈 시간이에요.
그치. 아깝군요.
재밌게 놀았나요?
딱 이제 막 시작하려고 딱 했는데.
아니야!
자, 그러면
씻고 또 놀라도 돼요?
빨리 씻으면 그럴 수 있지요.
뭐야 이거 그려부터 이거 빼. 이거 너무
자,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찍고 있었네?
싫어!
안녕.
안녕.
충치가 보이네요.
아. 에이, 에이, 진짜. 어디?
안녕.
어디?
노아도 인사해주세요.
아.
안녕.
안녕.
안녕. 입 대박, 입 대박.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